자, 여러분들, 자, 겨울 이벤트로 새로 나온 예티 사냥꾼 이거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일단 메이로 했고요. 해, 어, 이거 영상을 찍어서 했는데 영상이 날라가서 다시 찍습니다. 아, 그러니까 영상이 날라간 건 아니고 마이크 녹음이 안 됐어요. 예, 그래서 다시 찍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바로 나 이벤트 나와서 찍었는데 이제 날라가가지고 영상이. 자, 일단은 뭐 예티가 어 일단 저희가 예티를 죽여야 돼요. 예. 뭐 많은, 많은 분들이 하셨을 거예요. 어떻게 하신지 아시죠 다. 예, 예티를 얼려서 저희가 예티를 죽이면 저희의 승리예요. 그러므로 지금 예티를 저희가 죽이고 있죠. 이렇게 예티를 올리면 돼요. 그럼 엄청 불쌍해, 불쌍할 거예요. 제 덫이 걸렸죠? 안녕 예티야. 어? 아, 이걸 죽어버렸죠? 자, 이렇게 합니다. 예, 예티는 필이고, 예, 바로 이겼어요. 자, 다음 영상에서 뵙죠. 아니, 다음 영상에 뵙지. 자, 이번에 예티, 어, 예티로 한번 선호해볼게요. 자, 이번에 예티 선호를 했는데 예티가 됐을지 안 됐을지. 아, 예티가 됐죠. 아, 예티가 됐기 때문에 예티를 일단 플레이 해볼게요. 예티는 고기를 몰래몰래 먹으면서 하는 것 같은데, 예티는 일단 낙사하면 천오백 데미지인가 받고 다시 받았거든요. 예, 그러므로 조심해야 되는데 일단 고기를 먹으러 갈게요. 예, 이쪽부터 고기를 먹도록 할게요. 이렇게 고기가 있습니다. 고기를 먹으면, 자, 오른, 아, 정면에 뜨죠? 예, 고기가 먹었다고. 자, 저는 메이를 피해야 돼요. 자, 일단 메이를 하나 죽입시다. 네, 메이 하나 컷이고, 네, 하나 더, 메이를 하나 더, 메이를, 이렇게, 이렇게 메이를 죽이는 것도 빠를 것 같아. 고기 먹는 것보다. 그죠? 메이 일단 하나 더 컷하고, 어, 난 죽나? 안 죽고. 그래서 하나를 더 컷하면, 여기서 하나를 더, 여기서 하나 더 하고, 여기서 하나 더 하고. 예, 저는 다섯 목숨만 깎으면 돼요. 얘를 이제 컷하면 끝. 저는 이제 한 목숨만 더 남으면 끝. 이겼습니다. 예. 고기 안 먹고도 이기는 클래스. 지렸죠? 자, 예티는 이렇게 하시, 하시면 됩니다. 예. 자, 다음은 눈싸움 하-, 해보도록 할게요. 챔프 보고 갑시다 일단. 자, 자르고, 여기서 이거 자르고, 애들 시프트를 이 초밖에 안 돼가지고 그거를 어, 이제 애들을 빨리 죽일 수 있습니다. 예. 자, 이제 눈싸움으로 갑시다. 자, 일단 눈싸움 들어왔고, 일단 눈싸움에서 일단 다 메이기 때문에 일단 눈싸움에서는 이게 총을 한번 쏩니다. 그럼 총알이 한 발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서 눈을 먹어줘요. 예, 눈을 먹으면 움직일 수가 없어요. 하지만 화면을 돌릴 수가 있죠. 개꿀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신중하게 쏴야 돼요. 어?
이런 미친. 어, 잠깐만, 사운드. 아, 친구야, 뭐다? 어, 수고해.
这样可以挡住他们。 Now I'll get you.
자, 이렇게 하면 돼.
I know you're out there.
이렇게 합니다.
I have something for you.
사운드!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사운드! 이렇게 죽이면 됩니다.
Enemies here. 起来吧，瞧瞧这个。
사운드 어디야? 야, 사운드! 씨발.
Now I'll get you. Ice wall coming up.
상대를 제가 죽입니다. 앙, 기모. 어? 허, 어, 분리, I can fly. 레알 밥도둑.
嘿，我又回来啦。
뭐야, 이거 쿨타임이 왜 이거. 아, 운영자님 또 이거. 운영자님 패치해 주십시오. 예? 게임이 끝났는데, 예? 게임이 끝났는데 쿨타임이 안 되잖아요. 운영자님 이거. 아이씨, 뭐 하시는 겁니까? 지, 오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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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타, 타. 거의 닌자죠?
This is a good one.
룰룰룰룰. 신중하게 탕! 그렇지.
This is a good one.
저 모양이, 아, 뭔 소리야. 척! 응, 아니야. 제발 죽이지 마세요.
Snowball.
이제 있구만. 못, 올, 못 올라가잖아. 아, 때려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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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죄송합니다.
Now I'll get you.
대놓고 먹어버리기. 오, 얘야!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Got my snowball. This is a good one. I need more snow. 起来吧。 This is a good one. Pat, pat, pat. Darn.
오, 이런 미친.
Everyone is counting on me.
Five, four, three, two, one. Move out.
See you get past this.
렐렐렐렐렐렐렐렐. 진짜 저분들.
Hiya.
아, 눈싸움이 원래 그건가?
원래 쿨타임이 계속 그런가? 궁도 계속 그대로 있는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여기서 밑에 있는 애들 제가 다 썰, 다 썰게요. 자, 갑시다. 자, 보세요.
Get ready for a flurry.
자, 일단 뒤에부터, 어?
Three enemies remaining.
자, 앞에부터
Two enemies
깔끔하게 썰어주고, 자, 이제 뒤로 갑니다.
Out of snow.
이런 미친
Now I'll get you.
개망했죠? 예. Last 둘, last 하나? Last 하나구나.
Now where are they?
Last 하나가 어디 있을까? 뭐야, 살아있는 건 네 명인데 왜 한 명이 살아있어? 이런 미친. 내가 봤을 때 한 명. 음,
This will stop.
미친! 안되네? 난 걸칠 줄 알았지. 어? 총 쏘면 안 되잖아. 아이씨. 이런 미친. 어, 미친! 내가 오른쪽에 있었잖아. 잘하잖아. 자, 이만 눈싸움까지 끝냈으니 가보도록 할게요. 이런 미친. 또 채플이네? 아까부터 채플만 나와. 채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 또 사운드 듣고 바로다가 여기서 탁. 그죠? 자, 이제 끝. 보이로.